세계 금융을 불로유 주식회사를 각 나라에 만들어. 그걸 한 삼 년 있으면 불로유 그때까지 다 먹어야 돼. 그때부터는 불로유를 개인이 못 만들게 내가 에너지를 싹 바꿔버려. 그러면 그동안 맛은 봤겠다. 사 먹어야 돼. 맞죠? 그때는 여러분이 아무리 스티커 붙여도 불로유가 안 돼. 아무리 허경영 붙여도 안 되는 거야. 그럼 어디 가서 사 먹어야 돼? 슈퍼 가면 불로유가 슈퍼 매장에 절반이 불로유야. 왜? 사러 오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. 다른 불로유 주식회사를 각 나라에 만들어. 그걸 한 삼 년 있으면 불로유 그때까지 다 먹어야 돼. 그때부터는 불로유를 개인이 못 만들게 내가 에너지를 싹 바꿔버려. 그러면 그동안 맛은 봤겠다. 사 먹어야 돼. 맞죠? 그때는 여러분이 아무리 스티커 붙여도 불로유가 안 돼. 아무리 허경영 붙여도 안 되는 거야. 그럼 어디 가서 사 먹어야 돼? 슈퍼 가면 불로유가 슈퍼 매장에 절반이 불로유야. 왜? 사러 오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. 다른